세무사님, 이번 세법 개정안을 보니까요. 상속세 공제가 많아졌는데요. 증여세 공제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증여세 공제 같은 경우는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사실 증여세와 상속세는 같은 말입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는 같은 맥락으로 정산을 하는 결국은 같은 세금의 종류이기 때문에 증여세는 상속세에 발맞추어서 같이 인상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증여세는 부모님이 살아 계실 때 생활을 같이 하는 가족에게 무상으로 이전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세금입니다. 반면에 상속세는 이름만 다르지 마지막으로 부모님께서 돌아가실 때 남은 유가족에게 재산을 무상으로 이전하면서 그때 내는 세금입니다. 결국 무상으로 재산이 이전할 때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성격이 같다. 증여세 공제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속세 공제가 이번 개편안의 내용을 보시면은 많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는 늘상 같이 가는 구조고 결국에는 함께 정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증여세 공제 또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얼마 정도로 공제가 늘까요?
제가 상속세 세제 개편안이 나오기 전에 상속세 자녀공제는 기존의 5천이 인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맞춘 긍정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증여세 공제 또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증여세는 현재 배우자 공제 6억, 자녀 공제 5천, 친인척 1천만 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개정이 되고 나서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현재 자녀 증여세 비과세 5천은 2억 정도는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5천 비과세에서 추가로 혼인 출산 증여 공제 1억이 이미 나왔습니다. 이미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평생에 걸쳐서 증여세 10년 합산 단위하고는 상관없이 평생에 한 번만 1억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증여세 공제 제도가 개편이 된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출산이나 혼인을 장려하기 위한 일회적인 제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증여세 공제의 개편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증여세 공제에 메스가 가해지지는 않았다 하기 때문에 저는 증여세 공제 제도는 곧 개편이 될 것이다. 다만 상속세 제도가 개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증여세 공제는 그 이후로 시기를 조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혼인 출산 공제가 이미 1억이 주어졌기 때문에 증여세 비과세는 상속세처럼 무려 5억 이렇게까지 올라가기는 어렵고 2억 정도 증여세 공제 제도가 생겨서 혼인 출산 공제와 합산해서 토탈 3억 정도의 비과세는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증여세 공제가 개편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공제가 확대될 것으로 보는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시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시장이 이미 많이 바뀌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2배, 3배로 폭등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물가 상승률까지 반영을 했을 때는 10년 전에 증여세 비과세 5천은 마땅히 인상이 되어야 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속세 공제를 기존의 5천에서 무려 10배나 인상한 5억으로 인상을 이미 했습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를 같이 놓고 정산을 하는 세제 구조상 증여세 공제 또한 인상이 될 것이다. 다만 금액과 시기의 문제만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 제도인 세법 규정은 시대 상황에 따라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같이 변하는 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 제도인 세법은 시대 상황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따라서 변해가기 때문에 사회 제도인 하나인 상속세 제도나 증여 제도는 결을 같이 하고 같이 움직일 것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증여세 관련해서 세법 개정 내용을 살펴보니까 2003년도에 20년 전에는 증여세 자녀공제 비과세가 3천만 원이었어요. 그러다가 10년 후인 2013년도 말에 10년 주기로 한번 바뀌면서 과거의 3천 비과세가 5천 비과세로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10년이 지나서 2024년이 됐습니다. 증여세 비과세는 얼마로 바뀔까요? 5천만 원 비과세가 과연 얼마로 바뀔까요? 상속세는 10배가 올랐습니다. 증여세는 몇 배가 오를까요? 이 업무를 20년 이상 해오고 있는 세무사가 볼 때는 파격적으로 바뀌기는 할 건데 상속세가 이미 바뀌었고 추가 비과세, 혼인 출산 비과세 1억이 이미 나왔습니다. 상속세처럼 10배까지는 인상되기는 어려울 것이고 4배 정도 2억까지는 인상이 되지 않을까. 자녀가 둘이 있는 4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 토탈에서 10억 비과세 정도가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산에 대해서 부과되는 종부세인 경우는 과거의 비과세가 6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9억으로 인상되고 12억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양도소득세 비과세도 9억 비과세가 이제는 12억 비과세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추세를 볼 때 증여세 비과세도 4인 가족 기준으로 10억 정도는 인상이 되지 않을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역산을 해보니까 배우자 공제 6억, 자녀 증여 비과세 1인당 2억, 2명이면 4억 해서 합계 4인 가족 증여세 비과세 10억은 가능할 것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왜 증여세 비과세 공제가 10억 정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세법의 규정은 통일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종부세, 양도세, 이렇게 증여세, 이렇게 비과세, 면세점 규모가 있는데 이 내용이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다 틀려버리면은 납세자들이 혼란을 겪게 됩니다. 종부세에서는 비과세가 12억인데 양도소득세에서는 비과세가 9억이야. 이렇게 되면은 혼란을 겪게 됩니다.
납세 편의성 차원에서도 납세자들이 편리하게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한 몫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과세인 면세점은 통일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과거에 쭉 살펴보더라도 과거에 종부세 6억 비과세, 양도소득세 비과세는 9억 이렇게 맞지 않았는데 그거를 결국은 맞추게 되더라고요. 양도소득세 9억, 종부세 9억 이렇게 맞췄어요. 그리고 다시 양도소득세 비과세 12억 되니까 종부세도 12억 이렇게 맞춰 나가는 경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증여세나 상속세 비과세도 통일시켜 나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상속세 같은 경우는 자녀 2명이 있으면은 10억 비과세입니다. 증여세 또한 자녀 2명이 있는 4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 증여세 비과세 10억 이렇게 맞추지 않을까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무사님, 증여세 공제가 늘어나면 증여는 계속 늘어나겠죠?
증여세 비과세의 범위가 늘어나니까 증여는 당연히 늘어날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증여를 많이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첫 번째는 자녀 세대는 소비와 투자와 사업의 세대입니다. 시드머니, 자본금이 필요한 세대입니다. 항상 증여에 대한 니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녀들이 결혼을 해서 거주지를 마련해야 되는데 이 부동산 가격이 너무나 많이 인상이 되었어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시대가 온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부동산 가격, 물가 상승 이런 이유로 인해서 상속세라는 세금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이 사전증여를 많이 받는 그런 문화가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우리나라 문화가 부모님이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문화입니다. 태생적으로 우리나라의 부모 자식 간의 문화는 부모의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준다, 전 재산을 물려준다, 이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부모님 세대의 문화와 자녀 세대의 문화의 결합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50, 60 세대로 볼 수가 있는데 저축과 전략과 허리띠를 졸라매는 문화였습니다. 부모님 세대는 돈을 많이 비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녀 세대로 대변되는 30, 40 세대는 소비와 투자와 사업의 세대입니다. 항상 시드머니나 자본금이 필요합니다. 돈을 항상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가지고 있는 부모 세대와 돈을 필요로 하는 자녀 세대가 결합이 되면서 증여를 더 촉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증여 문화는 영원할 것이다, 우상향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무사님, 증여공제가 늘면 참 좋겠는데요. 이게 정말 될까요?
제가 지난번 상속세 공제 개편안이 나오기 훨씬 전에 상속세 자녀 공제는 인상이 될 것이다 하고 제가 그때 5억으로 인상이 될 것이다 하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때 예상을 했던 이유는 자녀공제가 기본적인 비과세 트렌드인 10억 초반의 비과세 정도로 맞출 것이다, 이런 생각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 2명이면은 5억 5억 해서 10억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게 적중을 했습니다. 자녀 2명을 기반으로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한 제가 이렇게 예측을 맞추게 된 이유는 20년 이상 이 상속 증여세 현장에서 다양한 세무활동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증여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는 상속세 공제를 확대를 했기 때문에 시기의 문제만 남았습니다. 그것에 맞게 그에 걸맞는 현실에 부합하는 공제를 반드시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세법은 사회 제도이기 때문에 시대 상황에 따라갑니다. 사회가 바뀜에 따라서 같이 바뀌어가고 맞춰갈 것입니다. 4인 가족 기준으로 전체 가족 공제 10억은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자 공제 6억, 자녀 2인 1인당 2억, 도합 4억 공제 합해서 4인 가족 기준 10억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합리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이 상속세 최고세율 50%를 40%로 낮추는 것은 막고 있지만 상속세 공제 인상은 밀고 있습니다. 증여세 공제는 언급이 없지만 시기를 조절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국회 입법 과정에서 너무나 오랜만에 상속세 제도가 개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증여세까지 개편을 하면은 추후에 논의할 의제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상속세를 먼저 개편을 하고 증여세는 아예 건들지 않다가 상속세 개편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서 확정이 되면은 그때 가서 증여세 문제를 다시 의제로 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민주당은 공제를 밀고 있습니다. 각종 보도자료에 민주당의 세제 개편안의 내용을 보면은 기존의 배우자 공제 5억을 10억으로, 기존의 일괄 공제 5억을 8억으로 이렇게 인상하는 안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수당인 민주당이 상속세 공제를 밀고 있기 때문에 증여세 공제 또한 인상이 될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현 정부는 상속세 개편을 통해서 인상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배우자 공제를 10억으로 인상을 한 분위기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공제를 확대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상속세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는 기존의 자녀공제 5천을 이미 10배나 인상한 5억으로 인상하자고 개편안의 내용을 올렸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은 배우자 공제만 기존의 5억에서 10억으로 인상을 하자고 개편안의 내용을 올렸습니다. 다수당인 민주당이 자녀공제 5천에 대한 언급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수당인 민주당이 영원히 자녀공제에 언급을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청년층의 표심을 생각해서라도 민주당은 언젠가는 증여세 자녀 비과세 기존의 5천 인상 반드시 언급을 할 것입니다. 다만 시기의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상속세 공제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면은 분명히 자녀공제, 증여세 자녀공제 비과세 5천을 인상할 것으로 의제로 삼을 것으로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자녀 증여세 비과세 한도는 인상이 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사전증여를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증여세 비과세가 공제가 되지 않더라도 증여세 비과세는 5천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설사 추후에 증여세 비과세 한도가 2억이 늘더라도 어차피 기존의 5천 비과세를 오버하는 1억 5천은 그때 가서 추가로 1억 5천은 비과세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과 같이 가격이 인상되는 재산은 사전증여를 활용하시면은 상속세 절세를 상당히 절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과 같이 가격이 인상되는 재산을 사전증여를 하시면은 사전증여를 하는 시점의 가격으로 고정이 됩니다. 추후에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상속이 되더라도 오른 금액으로 상속세를 정산하지 않고 과거에 낮은 금액으로 사전증여를 한 금액으로 상속세를 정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속세를 대폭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증여를 미리 하시면은 사전증여일 이후 10년이 경과하면은 상속세 정산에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사전증여는 절세를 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이승희 세무사는 사전증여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 이승희 세무사를 찾아오시면은 사전증여 합산 10년을 절반으로 5년으로 줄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전증여를 5년으로 줄여드리면은 다른 곳에서 10년의 사전증여를 한 번 하실 것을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로 찾아오시면은 남들이 한 번 하는 사전증여를 두 번 사전증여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픈 만큼 성숙했고 아픈 만큼 성장했습니다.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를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유지 들르시지 마시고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로 바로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속세 신고를 다른 곳에서 진행한 자녀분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고 9월 말이 2년이 되는데 2년 안에는 수정신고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 저 이승희 세무사에게 전화를 주셔서 상속세 신고에 미흡한 점이 있다, 불만이 많다 하면서 이 상속세 신고를 수정을 해줄 수 있느냐, 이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2년 안에는 수정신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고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로 안내 전화를 드렸습니다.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는 선릉역 1번 출구에 바로 연접한 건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이승희 세무사를 찾아오시면은 유튜브에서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저희 싹풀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상담 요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게시된 구글 링크로 상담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글 링크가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 업무폰인 010-9070-9538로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이승희 세무사를 유튜브에 넘쳐나는 여타의 절세 전문가들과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20년의 노하우가 저 이승희 세무사에게 축적되어 있습니다. 20년의 노하우가 저 이승희 세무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 이승희 세무사에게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